클라이밍에서 발 사용은 정말 중요합니다. 홀드를 잡고 있는 손가락과 팔의 부하를 줄여줄 수 있는 유일한 도구가 발이기 때문이죠. 더욱이 그레이드가 높아질수록 점점 더 발홀드는 작아지기 때문에 처음 클라이밍을 배울 때부터 정확하게 발을 디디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클라이밍 발동작에서 기본은 엄지발가락 발끝으로 홀드를 디디는 것입니다. 엄지발가락 끝으로 홀드를 밟으면 힘을 집중시킬 수 있어 몸을 안정적으로 지지할 수 있습니다. 처음 클라이밍을 할 때는 손홀드를 잡는 것에 집중한 나머지 발은 신경 쓰지 못하고 홀드를 디딜 때 발바닥으로 디디는 경우가 있습니다. 발바닥은 발끝에 비해 감각이 무디기 때문에 제대로 딛고 있는지 알 수 없어 몸을 안정적으로 지지하기 어렵습니다. 또 그레이드가 높아질수록 문제를 풀 때 1, 2cm의 미묘한 차이로 인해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 평소에 발끝으로 홀드를 디디고 힘을 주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또한 발끝으로 홀드를 디디면 발을 바꾸기에도 유리합니다. 발을 바꾸기 위해선 먼저 공간을 확보해야 하는데 발끝을 중심으로 발을 회전시키면 발을 디딜 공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발바닥으로 홀드를 디디면 발을 회전시킬 수 없어 발을 바꾸기에 충분한 공간을 만들 수 없죠. 발을 디딜 때는 발홀드를 끝까지 주시해야 합니다. 처음에는 다음 진행할 손홀드에 집중하여 발홀드를 끝까지 보지 못하는데요. 이 경우 발끝으로 제대로 홀드를 디뎠는지 확인할 수 없어 실수할 가능성이 높고 자칫 발이 홀드에서 빠지면 팔과 손가락에 순간적으로 강한 힘이 가해져 부상을 입을 수도 있습니다. 또 발을 디딜 때는 정확한 자리에 한 번에 디디도록 합니다. 발을 좋은 위치에 디디지 않으면 체중을 실어야 하는 동작에서 발을 믿을 수 없어 발의 위치를 재조정하게 됩니다. 발의 위치를 재조정하는 동안에 팔의 힘을 낭비하게 되고 발이 미끄러질 가능성도 높아지기 때문에 한 번에 정확히 디디도록 합니다. 이 두 가지 주의사항을 연습할 수 있는 가장 좋은 트레이닝 방법은 발소리가 나지 않게 홀드를 디디는 것입니다. 최대한 소리 나지 않게 홀드를 디디려면 끝까지 홀드를 보아야 하고 정확하게 홀드를 찍어야 하므로 자연스럽게 발동작을 연습할 수 있습니다. 이 연습은 몸이 안정적으로 지지된 상태에서 하는 것이 좋으므로 잡기 쉬운 홀드를 잡고 수행하도록 합니다. 대부분의 경우 발 뒤꿈치를 세우고 발끝으로 홀드를 디디지만 돌출된 홀드가 없는 평평한 면을 디뎌야 할 때는 발 뒤꿈치를 내리고 발끝을 넓게 하여 디딥니다. 면의 경우 힘을 집중시킬 수 있는 홀드가 없기 때문에 발끝으로 디디면 오히려 불안정해집니다. 때문에 발을 넓게 디뎌 암벽화 고무와 홀드 간의 접지력을 활용하여 부족한 힘을 보완하는 것이죠. 이는 겨울철 자동차의 미끄럼 방지를 위해 붙이는 스노우 패치나 스노우 타이어와 같은 원리입니다. 면을 밟을 때는 발 뒤꿈치를 내리고 발을 문지르면 암벽화 고무와 홀드가 더 밀착되어 접지력은 더 좋아집니다.